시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어, 오늘 용암공파 우리 예, 선생님, 용암 선생님에 대한 어, 이게 뭐 귀중한 자료입니다. 귀중한 자료를 어, 문중에서 이렇게 기꺼이 구미시에 어, 그것도 뭐 한두 점이 아니고 천이백칠 점이라는 대량의 역사적인 자료를 저희 우리 구미시에 기증해 주셔서 어, 너무 값진 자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우리 이제 우리 종중 회장님 아까 인사 말씀하셨는데, 예, 박옥건 회장님 또, 어, 실질적으로 용암 방원 선생에 대해서 이 자료를 이렇게 중간에서 역할을 해주신 박종석 회장님, 또 그 우리 특강을 해주신 계명문화재 총장이신 박명호 회장님, 예, 감사를 드립니다.
자기 집안에서 관리하기 힘든 차라리 이런데 그 해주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우리 영남일보 박진관 본부장 오셨는데 여기 용암파 맞아요? 어디, 어디 아까 오셨던데, 예, 하여튼 우리 박진관 영남일보 우리 여기 중부 본부장님도 아까 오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도 또 뭐 옛날에 코들이 다 됐고 묻잖아.
또 우리 함께 해주신 우리 기라수 우리 회장님, 그다음에 유해봉 우리 선산 정교님, 조택환 우리 인동향교 정교님 감사드리고요.
자료를
어, 윤지일 파평윤씨 훈제공파 종중회장님, 또 이재섭 어, 박약회 구미 부회장님, 최세훈 인재선생 기념사업회장님 그다음에 오셨고요. 또 노영순 우리 경주 노씨 대종회 회장님도 오셨습니다. 또 이외에도 많은 분이 오셨는데 아, 너무 감사합니다. 어, 우선에 이렇게 자료를 기증해 주셔서 너무 감사를 드리고요. 우리가 또 자료를 받을 수 있는 이 성리학 역사관이라는 이 터전을 마련했다는 아까 우리 안주찬 의장께서 말씀 주셨는데 약 한 십 년 동안 이 사업을 진행해 오면서 초기에 뭐, 뭐 디지털 역사 자료관을 해다가 이름이 바뀌고 바뀌고 해서 지금 이제 성리학 역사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역에 하나의 명물을 만들어 주신 우리 선배 공무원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어저께도 우리 왕산 그 춘계 행사 향사에 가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구미 지역이 이 영남 유림에 있어서 뿌리가 훨씬 깊고 또 인물도 훨씬 많고 한데도 이 유림 행사하면 전부 안동 가서 하고 우리가 조금 밀리는 감이 없지 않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어, 뭐 다 이 그 뭐 인정하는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왔습니다. 우리는 이제 뭐 공단이 있고 또 기업이 오고 이러다 보니 좀 이쪽에 이제 좀 등한시한 거에 대해서 어, 인정을 하고, 또 안동은 또 안동대로 열심히 유림하고 또 유, 유교 뭐 삼 대 문화권 사업 해가지고 뭐 얼마나 뭐 많이 지났는지 정말 입이 짝 벌어지도록 지놓고 했는데, 그래서 저희 우리 구미시에서도 제가 이제 각 문중 회장님들 한번 모시고 구미의 유림, 그 다음에 성리학을 어떻게 우리 차원에서 어, 이렇게 이어가고 전통을 이어갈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의견을 구하는 자리를 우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차원이 여러 가지 우리 서원도 있고 우리 역사적인 어, 귀중한 역사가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어떻게 계승, 발전, 보존 또 확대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저희들 고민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어, 앞으로 뭐 돈이 많이 드는 거야 뭐 멀리 내다보고 해야 되겠지만 조금 뭐 들어가지고 이거 뜻을 기리는 어, 영랑 차림에 우리가 아, 태동을 여기서 했다는 것을 후세들에게 또 알리기도 해야 되고 또 그것을 잘 전수해야 될 우리가 사명감이 아닌가 이런 생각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시의회 의장님하고 같이 노력해서 어떻게 하는 것이 더 효율적이고 적절한지를 여러 또 아이디어 있으시면 많이 주시고요. 어, 이런 행사가 우리 이제 수장고가 마련돼 있어서 기증을 그렇게 우리도 받을 수가 있고 한데, 우선은 수장고가 여유 있다고 합니다만은 저도 안동에 그 장판각도 가보고 국학진흥원 가보면 뭐 그거는 뭐 어쨌든 자기들도 그 시설이 아직 부족하다고 하는데 우리는 거기에 비교하면 뭐 정말 부족한 수밖에 없습니다. 없고 거기서는 또 국비에서도 많이 더 지원해주고 있는데, 어쨌든 우리 차원에서 어떻게 할 것인지 조금씩 조금씩 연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귀중한 시간 되시고 또 우리 용암선생 같은 우리 지역에 있다는 것도 우리의 큰 자산이고 시에서 열심히 잘 우리 역사 인물을 기념하도록 노력 더욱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좋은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시장 인사 말씀 감사합니다.